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12월 22일 수요일 아침 출근길입니다. 오늘은 출근이 조금 빠릅니다. 7시 40분. 서서히 좀 동이 틀려오는 것 같네요. 기온은 한 영하 한 3도 정도 됩니다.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. 어저께 또 이상하게 요즘은 저녁만 먹으면은 그렇게 잠이 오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저녁 먹고 또 한 3시간 정도 그냥 잤던 것 같아요. 그냥 뻗어요, 뻗어 그냥.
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주 그냥 내비 아가씨가 그냥 멘트를 착착 날려주는 게 아주 좋습니다. 그냥 가끔 미스하는 게 있어요. 있는데도 멘트를 안 날려, 이 아가씨가. 나한테 무슨 악한 감정이 있는지. 아이, 좀 잘 알려줘 봐요, 좀. 아이. 오늘은 모처럼 하이웨이를 타고 출발합니다. 일찍 나왔기 때문에.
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.
임비서야, 야, 오늘 좀 잠깐 회의 좀 하자. 근무 시작하기 전에. 어떻게 뭐 정리한 내용 좀 있냐? 아, 있죠. 아, 큰일 났어요. 또. 지난번에 성남도시개발공사 유상 저거 추진했잖아요. 근데 그게 뭐 어떻게 뭐 수사를 하는지 뭘 하는지 그냥 뭐 자살했다고 이렇게 나왔잖아요. 그래서 사람이 떨어지면 그게 다 자살인가요? 그 아수라에도 보면은 그래서 누구야, 경찰인가 누구가 하나가 저거 그 아파트 공사장 거기서 떨어진 걸 자살로 그냥 처리하잖아요. 근데 나중에 결국 저기가 잡죠. 아수라인가요? 그게 어딘지 모르겠네. 아수라 맞나? 그게 떨어진다고 다 자살은 아니잖아요. 근데 있잖아요. 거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그 저기 뭐야, 그 일차장인가 그 양반 이름 모르겠는데 하여튼 사무실에서 죽었대요 또. 근데 그걸 또 뭐 자살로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네요.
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방송국에서 그렇게 하는 건지 뭐 경찰에서 발표를 한 것 같지는 않은데 이상하게 방송국에서 뭐 극단적인 선택 뭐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네요.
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그리고 어저께 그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그 준석이 있잖아요. 준석이 징징대면서 그거 뭐 다 사퇴하고 당대표 직만 또 유지한다고 또 그랬대요. 그리고 뭐 또 김종인이는 아유 저거 뭐 그 선대위를 뭐 소규모로 운영을 하겠다 그러는데 그때 다 짜고 치는 거죠.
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그러니까 소규모로 하겠다는 건 자기 이제 저거 자기 측근들로 해가지고 이제 좀 안 치려고 좀 그러는 모양이에요. 근데 그쪽 윤 사장이 그런 쪽은 또 빠끔이 아니에요. 다 쳐내겠죠. 아마 그건 신경 쓸 거 없어 지금. 야. 그리고 좀, 야 뭐냐, 그 명희 걔 성남 마피아에 있던 애, 저 감옥에 있는 애 걔 누구냐? 예? 권철민인가 누구 있잖아. 걔 맨날 징징 대고 뭐 나보러 나한테 돈을 줬다 그러니 말았더니 또 그 저쪽에 그 윤 사장네 그쪽에 뭐 최의원이라고 있대. 전에 저 국회의원 하던 양반. 아, 김진태 씨인가 뭐 그 양반이 선대위에 있잖아. 근데 그분이 또 그거를 또 집중적으로 또 물고 늘어지더니 야, 명의 그거 난리 나겠더라, 야, 이게. 아이씨. 그 뭐 돈을 뭐 저 이재명이한테 뭐 8억을 줬니 10억을 줬니 지금 직접 전달했니 뭐 그리고 뭐 걔가 또 그 안에서 뭐 고소인가 고발까지 했다 그러대. 근데 그 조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아. 야, 요즘은 그 방송국하고 검찰 애들 일 안 하는 것 같더라, 야. 그 사장님 이제 말년이라 사장님 얘기해도 말 안 들어요. 그리고 사장님 가만 보니까 이상한 게요. 저 미국 애들 있잖아요. 사장님 우리나라에 그 미국 대사 있는 거 알아요, 몰라요? 야, 미국 대사가 당연히 있지 인마 이 새끼야. 대사가 없는 나라가 어디냐. 우리 저거 미국하고 우리는 그래도 혈맹의 우방인데 이 새끼가 이 뭐라 무슨 헛짓거리라는 소리야. 아, 사장님 거봐요. 하나도 몰라. 지금 놀러 다니는 거 바빠가지고. 없어요, 없어. 그 저거 코털 달린 양반, 그 양반 간 뒤로 대사가 안 와요. 그래?
그 얼마나 된 거야 그러면? 그만 1년 다 됐죠. 야, 이 걔네들 왜 그러냐? 아유, 그거 왜 그러겠어요. 뻔한 일이지. 뻔할 뻔짜지. 아유, 사장님 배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 근데 걔네들이 왜 날 배기 싫어해? 사장님 저기 걔네들을 싫어하고 저기를 좋아하잖아요. 저거 핑이. 아이, 그래도 그렇지. 그 내가 아무리, 야, 내가 핑이 그냥 좋아한다는 건 그냥 립 서비스를 하는 거야 인마. 아이, 새끼. 내가 그래도 우리하고 그거 저거 뭐야 6.25 때 협력해서 싸운 건 미국이고 핑이는 저쪽 애들 편 들어가지고 저거 깽거리 치고 나온 거 아니야 인마. 아이 자식. 내가 아무리 아이, 그걸 모르냐? 그냥 그거 그쪽 얘기하는 건 립 서비스야. 사장님 또 이거 말 바꾸네. 예? 립 서비스가 아니잖아요. 그동안 한 행태를 보면 립이 아닌데 뭐, 어? 등심인데 뭐 립이 아니고. 아이 참네. 그거 왜 그러세요? 좀 아실만한 분이 좀 이제 좀 말년이라고 좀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냥 사실 사실대로 얘기를 하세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냥. 에이, 왜 치사하게 그래요 그거 참 다. 그래? 에이, 또 뽀록 났네 그것도. 근데 너 어디 가서 이제 아무리 그렇다고 그런 얘기 하지 마. 그 미국 애들이 우리 좀 길들이려고 그러는 거지. 지금 저쪽에 붙었다고 승질 나가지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제 그러니까요. 아예 저거 제가 보기에는 저 내년에 2월에 저쪽에서 열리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지금 뭐 이거 오미크론인가 그것 때문에 잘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예 저거 세레머니가 안 되니까요. 지금 딱 지금 이 순간에 이제 립 서비스 하는 거예요. 어? 우리의 동맹은 미국이다. 미국 편에 서서 미국의 뜻에 동참하겠다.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아이, 그러면 점수도 올라가고 좋잖아요.
그럴까? 아, 근데 나 저거, 아, 뒷뱅 예편내가 엄청 무섭단 말이야. 아니, 그럼 국제적으로 안 열려서 캔슬이 돼가지고 저거 안 열리는데 그거 어떡할 거예요? 어떻게 되든 간에 그걸 일단 빙자를 하세요. 아, 그래야 되겠다, 야. 너 참, 너 요즘 굉장히 스마트하다, 야. 저 때문에 사장님이 그냥 지금 먹고 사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그거 저거 민정수석 그 새로 들어온 애 있잖아요. 아, 걔 또 사고 쳤어요, 사장님. 아이, 사장님 팔고 자리 팔아가지고 걔는 그 아들내미가 뭐 저거, 어? 어디 회사 들어가는데 서류에다가 막 팔았더라고요. 뭐 자기가 회사 들어가면 뭐, 아버지가 민정수석인데, 어? 사장님이 팍팍 밀어줄 거다.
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
엄청 발전하게 될 거니까 나를 좀 뽑아달라. 지금 이게 또 걸렸어요. 아이씨, 사장님 어떡할 거예요? 야, 걔 또 저 가지고 있다가 저거 뭐야, 전에 조비서처럼 또 난리치면 어떡하냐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아니, 잘라버려 그냥. 아예. 그렇죠? 제가 사표 가져오라 그랬어요. 사장님 그냥 사인만 하면 됩니다. 알았어. 아, 근데 왜 이렇게 요즘 저거 뭐 걸리기만 하면 이렇게 죽는 사람들이 많냐. 난 전에 그 노의원 있잖아. 그 양반도 저거 투신했다고 그랬지? 야, 그것도 나 좀 알까리 하더라야. 하여튼 좀 여러 가지 면으로 조금 뭐 이상해 나라가. 그거 다 사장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야. 나라 어숭숭하게 만든 게. 그리고 또 명의 또 아들내미들 저거 뭐 입학하는 그 저기도 문제가 좀 많이 있는 것 같다고 또 얘기들이 많대요 또. 근데 명의는 어떻게 될 것 같냐 네가 생각해. 아무래도 바꿔야 되냐 말아야 되냐. 아, 근데 명의가 지금 힘이 엄청 세졌어요. 그래서 뭐 얘기 들어보니까 저거 뭐야, 낙도 글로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어요. 낙 들어가 버리면은 사장님 완전히 엿되는 거예요. 아, 고민 많다, 야, 씨. 나 지금 어떻게 되냐. 나 지금 밤에 잠이 안 온다, 임마. 아이씨.
그리고 사장님 거짓말했어요, 어저께. 아이, 나 그것이 사장님이 그거 뭐야, 스즈키컵인가 그거 뭐 인도네시아 뭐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거 보려고 기다렸는데, 아이, 그게 어저께가 아니라 오늘이래요. 야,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, 인마. 나도 어저께인 줄 알았어. 그거 뭐 어디 뭐 보다가 잠깐 보다가 뭐 오늘 어저께 중계방송 한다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. 내가 불어 그런 게 아니고, 나도 오늘이라는 걸 원래 수요일이라는 걸 원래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자막이 뜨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. 잠깐 나도 실수한 거야. 오늘이야, 오늘. 9시 반부터 한다 그러더라. SBS 스포츠에서. 그리고 저 유튜브에서도 저기 뭐 어디 베트남 방송인가? 어디 뭐 거기서도 뭐 아시아 거기서도 하는 모양이야. 그러니까 네가 아무 때나 유튜브에서 보든가 뭐 SBS 보든가 봐. 좀 너도 관심 있게 봐, 막. 그래야 이 국제적으로 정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거 아니야. 오늘 그 저 뭐 치킨 오늘 같은 날은 이제 배달 되니까 치킨하고 저거 생맥도 배달 되지 요즘 다. 요즘 배달 시켜가지고 한 잔 먹으면서 봐. 그리고 알겠습니다. 아이, 참 어떻게 참 희한한 일 많이 일어나. 요즘 희한한 일 많이 일어나요. 조비서 너도 저거 뭐야, 임비서 너도 조심하고 임마. 어떻게 될지 몰라. 이게 항상 저 몸 조심하고, 사장님도 출퇴근할 때 몸 조심하세요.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그래, 고맙다. 오늘 저 회의는 여기서 이제 마치고 일하자 그래. 오늘도 이제 열심히 화이팅 하자. 잉? 네, 알겠습니다. 사장님도 화이팅 하십시오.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. 오늘 저거 점심 저 식당 메뉴는 뭐냐? 오늘이요? 떡라면이에요?